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사십오 년차 인공지능 아재, 오늘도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강으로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법은 지식 생성 기법이라 그래서요. 사 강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사 강까지의 핵심 요약 내용 정리된 부분은 영상의 끝부분에 추가를 해 놓을 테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식 생성 기법인데요. 다섯 번째로 이 학습시키는 지식 생성 기법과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사용자 위주에서의 생성 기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식 생성 기법은 뭐냐 하면은 단순히 패턴화되어 있는 엘엘엠의 답변 구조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지식 생성 기법을 적용하라고 요구함으로써 정보 조합을 재구성하고 그리고 일상적으로 패턴에 의해서 나오던 답변의 패턴이 아닌 대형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방대한 양을 일 초에서 오 초 사이에 짧은 순간에 모든 부분을 검색해서 답변을 작성할 수가 없거든요. 인공지능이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사용자 경험을 위해서 일 초에서 오 초 사이에 단문형인 경우에는 답변을 하도록 하고 검색인 경우에는 약 초 내지 삼십 초 내에 답을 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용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간과할 수가 없죠. 무진장 검색을 해서 정확한 답변만 제공하기 위해서 하게 되면은 사용자들이 피곤해하고 지루해하죠. 절대로 그렇게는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단문인 경우에는 일 초에서 오 초, 아, 검색인 경우에는 일 초에서 삼십 초 정도의 시간 내에 답변을 사용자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식 생성 기법을 동원을 하면은 정보를 재구성하고 설계되어 있는 패턴대로 답변을 하는 게 아니라 잠재된 패턴을 발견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고요. 단답형이나 논리적인 것보다는 창의성이 요구되는 부분에서의 표현이 증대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확성도 조금 나아지고요. 단점이 뭐냐면은 복잡하고 오류의 가능성이 있다. 정해진 패턴이 아닌 새로운 잠재적 패턴을 가지고 답변을 생성하는 경우에 오류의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거는 어떤 prompting 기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늘 비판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 지피티를 사용을 하든 클로드 쓰리를 사용을 하든 기본적으로 나오는 메뉴입니다. 제미나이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다른 기법과 조합하여 사용할 경우에 효과가 굉장히 높아지는데 그 사례를 설명을 드리는 걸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장점 부분에서는 명확한 의도 전달과 다양한 지식 활용 그리고 추론 능력이 향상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식 생성 기법을 활용해서 작성해 달라. 간단하게 문구를 넣지만은 조금 전에 앞에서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정형화된 패턴에 의해서 답을 하는 게 아니라 잠재된 패턴을 발견해서 새로 구성을 하고 그래서 창의성이 높은 답을 줄 가능성이 높아진다.
정확성도 역시 향상될 수 있다는 점이고요. 그러나 지식 생성 기법의 한계는 맥락을 이해하는데 부족할 수가 있다. 그리고 논리적인 추론에서는 약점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자기 검증이 부족하다. 일관성을 스스로 검증하는 기능이 부족하다. 그래서 인공지능 아재가 또 누굽니까? 잔머리의 대가잖아요. 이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엇갈리지만은 창의성과 정확성은 장점이고 그 다음에 복잡성과 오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적용을 했느냐 하면은 기후변화로 인해 이천오십 년 한국의 농업은 어떻게 변화할 것이며 이에 대한 대응 방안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을 어제까지 했던 사 강에서 나왔던 기법 중에 zero-shot COT 연쇄사고 기법과 연쇄사고 핵심 프롬프트, 그리고 자기 일관성 기법, 지식 생성 기법으로 단계별로 적용해서 답변을 내놓으라 그랬습니다. 보시면 답변이 다 다르죠. 똑같은 질문에 대해서 인공지능이 패턴에 의해서 답변을 내기 때문에 답변이 각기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답을 만들어서 그 답, 네 개의 답, 지금 보시는 이 네 개의 답을 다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종합적인 답변을 구성하라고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세 줄에서 네 줄로 작성되었던 내용들이 열 줄 넘는 답변으로 재구성이 되는 겁니다. Prompting 강의를 하고 있지만은 프롬프트를 한 가지만 적용하는 게 아니라 저는 복합적으로 적용하고 응용하는 부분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한 가지의 방법, 한 가지의 단계 이렇게만 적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 왜냐하면 인공지능은 내가 적용을 한다고 해서 부서지는 게 아니잖아요. 미드저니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응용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데이터만 백업을 받아놓고 얼마든지 다양한 방법으로 꼭 매뉴얼에 나와 있지 않는 방법으로도 적용을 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단계적으로 여러 가지의 기법을 혼합해서 적용하면은 어떠냐 제미나이에 물어봤을 때 제미나이가 굉장히 극단적이지만은 흥미로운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았고 나온 답변을 결과를 제공함으로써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지실 수가 있으니까 지식 생성 기법과 어제까지 배웠던 네 가지의 기법을 다양하게 부분적으로 혼합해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은 지피티가 너무 짧게만 대답을 한다고 하잖아요. 짧게만 대답을 하는데 제가 하나의 프롬프트로 천자의 보고서를 작성하도록 만드는 부분은 다양한 기법을 혼합해서 정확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 내가 생각한 겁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상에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정확도를 최대한 높일 수 있고 시간적인 제한 일 초에서 오 초에서 삼십 초로 제한되어 있는 인공지능의 패턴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적용을 해서 하나의 프롬프트로 오만 오천 자에 달하는 보고서를 연속적으로 작성하도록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점, 오만 오천 자로 작성하는 부분은 보강이 끝나고 나면은 새롭게 유료 강의를 심화 과정과 응용 과정을 통해서 오픈을 할 예정인데 거기에서 배우실 수 있도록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섯 가지의 핵심 요약 내용은 영상이 끝난 말미 부분에 천천히 나가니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